안녕하세요 여러분, 삼남뜨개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저희 삼남뜨개실의 신상품인데요. 바로 써니라는 실입니다. 써니의 소재는 폴리프로필렌 백 퍼센트 피피사 실이고요. 컬러는 총 스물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이런 톤 다운된 고급스러운 색상들도 있고, 다가오는 여름에 아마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쨍한 색감의 아이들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써니는 중량이 이백삼십 그램이고, 그리고 길이는 한 이백 미터 정도, 그리고 실의 굵기는 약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도톰한 실이에요. 기존에 피피사 아마 봄, 여름 때 소품 뜨기 워낙 좋다 보니까 타사 제품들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다 뜨고 나서 각도 잘 잡아주고 가볍고 가격도 저렴하다 보니 많이 이용은 하셨을 텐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아마 뜨실 때 손에 무리가 많이 간다는 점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써니는 두께감도 살짝 통통하고, 그리고 실의 꼬임 자체도 이렇게 안에 살짝 공기가 머금어져 있는 것처럼 통실통실한 느낌이 나다 보니 실제 제가 떠보아도 손이 아프다거나 손에 부담이 간다거나 하는 느낌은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께도 저희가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법한 실인 것 같고요. 그리고 피피 소재 특성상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다 보니 이런 작은 사이즈는 물론 조금 사이즈가 커지는 빅백 같은 소품을 뜨셔도 부담 없이 잘 활용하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 테두리 쪽을 봐주시면 써니로 작품 떴을 때 얼마나 이렇게 각이 잘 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끝에 부분을 제가 손으로 꾹꾹 눌러봐도 이렇게 실이 들어가거나 힘없이 들어가거나 가방 밑바닥이 처지거나 하지 않고 이렇게 형태를 잘 잡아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실입니다.
그리고 굵기도 적당히 두껍다 보니까 가방 하나 뜨시는데 한 두 시간 삼십 분에서 세 시간 정도면 하나 완성이 되더라고요. 요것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도. 그래서 올 여름이 오기 전에 저희 삼남 써니 한번 꼭 이용해 보셔서 나만의 가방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 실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